네, 반갑습니다. 9월 21일 월요일 주식연구소입니다. 먼저 또 지수를 먼저 보죠. 다우가 좀 내렸죠. 이게 좀 바로 가줬으면 했는데 바닥을 한 번 더 보네요. 그래도 의미 있는 지점을 지지를 했어요. 여기서부터 올라주면 되죠. 나스닥도 그렇고, S&P도 그렇고 모양은 다 똑같습니다. 또 요 전고점이네요. 또 지지하는 데가 마이너스지만 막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코스피도 오전에는 좀 가는 것 같더니 등달아 내렸습니다. 이게 지금 요 봉을 거의 깼는데 요 선을 좀 싹 꼬리를 좀 싹 만들어주면 좋은데, 근데 뭐 살짝 깨는 거는 뭐 다반사니까 흔히 있는 일이죠. 예. 그래도 뭐 비슷하네요. 모양은 다 비슷하고, 이것도 이 부분은 꽤 의미가 있죠. 지점은 여기서부터 상승을 좀 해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코스닥은 많이 내리네요. 3% 넘게 내렸어요. 이것도 지금 갑자기 여기서 확 오전에는 상승했다가 오후에 갑자기 이렇게 또 쭉쭉 내려버리니까 참. 네. 그 종목은 새로 편입한 수산중공업이 오늘 지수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가주네요. 위즈코프도 조금 떴었는데, 근데 야, 오후에 좀 내리니까 쭉 진짜 또 거의 마이너스로 많이 돌아갔습니다. 계좌가 크게 빠지진 않았는데 그래도 마이너스로 많이 돌아갔네요. 예.
어쨌든 여기서 이 지점에서 그냥 이렇게 회복을 해줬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금방 올라가겠죠, 이것도. 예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